이제 일요일날 김해 하프 마라톤 대회하고 다음 주 일요일은 대구에서 하프 마라톤이 있습니다. 오늘은 아식스 슈퍼 블라스트 1 신었는데요. 카본은 아닌데 이렇게 통통 튀는 맛이 있어가지고 달린 맛이 납니다. 근데 조금 열감이 있어가지고 뛸 때마다 조금 발이 뜨거워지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럼 오늘 목표는 20km 열심히 달려보겠습니다. 뿅. 2km 6분 30초 페이스로 뛰고 있습니다. 역시 신발이 안정감이 있고 좋네요. 하프 될 때는 요놈으로 신고 대회 뛰어야 되겠습니다. 오늘은 사람이 많이 없는 회동동 코스로 한번 뛰어보고 있습니다. 좁은 트랙길이라서 사람도 없고 뛰기 참 좋네요. 화이팅! 에너지 좀 먹겠습니다. 8km 6분 30초 페이스. 수영 강변 따라 뛰고 있습니다. 오늘 좀 출퇴근해서 그런가 사람이 별로 없네요. 와, 조금만 더 일찍 일어났을 걸. 햇빛이 너무 따갑습니다. 오늘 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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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야.
지금 14km 뛰고 생선을 샀습니다. 집까지. 이제 광안리에서 집까지. 이제 6km 남았는데, 뒤진다. 20km 쳐야 되는데. 네. 미치. 네. 햇빛이 너무 쨍쨍하네요. 체력이 금방, 금방 날아갑니다, 진짜. 와, 20km 채우려 했는데, 15km. 오늘 15km에 마무리 짓겠습니다. 와, 너무 힘드네요. 덥고. 날씨가 문제인지, 신발이 문제인지, 컨디션이 문제인지 안 뛰어집니다. 와, 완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빠이.